어, 길이 참 예쁘네요.
네.
<laughs>
우리 마애삼존불이 있는 보호각.
네. 아하.
네. 저게 원래는 보호각이 없었어요.
그렇죠.
그게 이제 구십오 년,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저거를 다시 보수하면서 그 보호각을 지었죠.
마애. 네. 이제, 네.
태안읍 백화산에 있는 암자 태을암입니다. 이백 미터 남짓 그리 높지 않지만 태안 읍내를 조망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 작은 암자가 유명한 이유는 바로 이 보호각 안에 있는 불상 때문입니다. 태안 마애 삼존불인데요. 희미하게 남아있는 모습이 얼마나 오래 이 자리를 지키고 있었는지 그 긴긴 이야기를 전해주는 듯합니다.
제가 이 입상을 좀 보다가 좀 궁금한 게 생겼어요.
네. 네.
이상하게 양 옆으로 계신 분들이 좀 크고 가운데 계신 분이 좀 작고.
아, 예.
네.
이 태안 마애삼존불은 우리나라 최초의 마애삼존불입니다.
네.
최초로 만들어진. 그래서 국보 삼백칠 호인데 지금으로부터 천오백 년 전인 백제시대에 만들어진 작품이에요.
네. 어.
그 이 마애삼존불이 왜 이곳에 생기게 됐느냐.
음.
우리가 천오백 년 전에 백제시대에 백제라는 나라가 한강 유역을 다 상실한 후에 우리 태안이 교역의 중심지로 떠올랐어요.
음.
우리 태안 안흥항에서. 그래서 그 중국과의, 특히 중국과의 대교류에서 아주 창구 역할을 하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먼저, 어, 이 마애불이 생겼고, 보통 마애부, 마애삼존불이라 하면은 일열에 이보살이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여긴 반대로 일보살 이열애예요.
음. 보살? 네.
이런 배치 구도는 세계에서 유일합니다.
아.
그래서 불교학자들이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는 그런 불상 중에 하나인데요.
음.
지금 보시다시피 양쪽 그 두 분의 부처님은 보통 석가여래, 관세음보살, 약사여래 이렇게 칭하거든요.
음. 네. 네.
근데 보살님이 부처님보다 우일 수는 없죠.
<laughs> 네.
그래서 어떤 표현을 했냐면 이미 천오백 년 전에 이 불상을 조각하던 그 조각가는 원근법을 썼어요.
음.
요 아래 발, 발 있는 쪽을 보세요.
음.
양쪽 부처님은 연, 연화대자, 연꽃대자가 연꽃 무늬가 다 온 그릇이 다 나왔죠.
네.
근데 보살님의 연꽃 무늬는 양쪽 부처님한테 가려가지고 뒤쪽으로, 그러니까 뒤에 따로 온 형상을 취했던 것이죠.
음. 음, 뒤쪽으로. 네. 음. 아.
그런 의미가 있는 아주 중요한 작품이고, 원래 보물로 관리해왔다가 천구백구십오 년도 이 발굴공사, 그 전에는 요 한 하부 일 미터 정도는
음. 음.
흙으로 가려져 있었어요. 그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이 하부를 발굴함으로써 연꽃대자, 연꽃 무늬를 발견을 했거든요.
어.
이걸 보고 아, 이거 백제시대 최고 오래된 작품이다.
음.
백제시대 불상 중에서 가장 오래된 태안 마애 삼존불. 백제의 아름다운 연꽃이 발견되면서 그 가치를 다시 한번 드러냈는데요. 큰 바다를 오가는 뱃사람들의 안전을 기원했던 마음을 이곳에서 엿봅니다.
이런 오솔길 걷는 것도 참 좋죠.
아, 이렇게. 네, 더군다나 소나무가 이렇게 눈맛을 이렇게 주니까 아주 경쾌하고 상쾌한데요.
예. 예, 예. 예.
네.
마애 삼존불이 있는 백화산은 태안반도의 한복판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리 높지 않은 산이지만 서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와, 아주 그냥 근사하네요.
근사하죠?
네.
예.
어, 더군다나 여기에 이렇게 빨간 다리가 보이네요.
예, 구름다리입니다. 예.
아하.
우리 백화산 정상에 있는 구름다리인데,
네. 어휴, 야, 이거 약간, 어허.
이게 길이가 칠십삼 미터고 요 해발 이백오십 미터에 이 설치된 다리죠.
음, 네.
오, 바람이 세다.
저기 저 앞에 보이는 저 바다가, 예, 가로리만이라고.
네. 저쪽이요? 어. 음, 음.
가로리만 바다와 이쪽은 천수만.
아, 더군다나 또 이렇게 나무들하고 이쪽이 아주 멋지네요.
예. 예. 예.
발 아래 펼쳐진 능선이며 멀리 보이는 수평선까지 그리 높지 않은데도 산속 구름 위를 걷는 듯한 기분이 전해집니다. 푸른 소나무와 살짝 흰머리를 드러낸 기암괴석, 두 봉우리 사이에서 멀리 바다까지 감상하는 호사를 누립니다.
와, 굉장히 시야가 확 트여서 어우, 뭐 그야말로 그냥 세상을 좁게 살았나 싶을 만큼 넓게 보이네요.
예. 예. 저, 저쪽은 가로리만이고, 예, 이 풍치가 워낙 경관이 좋죠.
이거 네.
예, 작은 너는 서산시 팔봉산이 보이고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네, 네. 어이, 더군다나 이게 바람이 불어서 그러니까 또 출렁출렁도 하고 옷도 막 날리고 뭐 그러네요.
예. 이 구름다리가 그 해발 이백오십 미터에 설치된 건데, 양쪽 봉봉대라고, 저쪽 봉봉대, 이쪽 봉봉, 봉봉대끼리 연결은 칠십사 미터 구간이거든요.
네. 오, 그렇군요. 어, 우와. 네. 이것 때문에 이곳이 좀 많은 분들이 찾겠어요.
아주 그 명소로, 관광 명소로 부각이 돼서 엄청난 인원이 찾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구름 위에서 세상을 내려다보는 기분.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개통한 이후 삼 개월 동안 십만 명이 다녀갈 정도로 태안의 인기 관광지로 떠올랐다고 하는데요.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 백화산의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곳. 그림처럼 펼쳐지는 가로림만과 백화산 자락. 탁 트인 전경을 감상하며 산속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을 느껴봅니다.
풍동 수지동 교승 경관승. 바람이 움직이면 나뭇가지도 따라 움직이고 출렁다리 높으니 경관도 따라 높구나.